자, 어, 보여요.
아, 뭐가 보이냐고 나봐.
플라스틱 인형. 어, 이거 반사돼가지고 내 얼굴만 보이네.
나봐, 가만히 있어봐.
공, 공 보여.
잡아, 잡아, 잡아. 잘 보이면 잘 보인다 그래.
어, 예, 예, 예. 어, 어, 깨구리 같은 게 있어.
잘 보여?
눈알, 어.
잘 보여 지금?
인형, 어, 어, yes, yes.
돼 있어 지금 머리에?
아니? 지금 보이긴 보이는데, 저 어떻게 집어내냐 문제네. 우수관에 애기 놀이기구 인형이 들어가서 우수관이 막혀가지고 지금 그걸 빼내야 됩니다. 쉽지가 않네요. 내시경을 보면서 지금 확인하는데, 어, 저 어떻게 끄집어내나요?
됐어? 됐어. 밑으로 가보자.
밑에?
찍었지?
네, 네.
사진도 찍어, 찍어봐.
사진 잠시만요.